BNI 코리아 팟캐스트 212회 파워팀이 잘 되는 세 가지 이유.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공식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오늘도 국내 최고의 협업 전문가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파워팀이 잘 되면 진짜 좋겠다.
좋죠.
<laughs> 파워팀 갖고 싶어요.
파워팀은 무슨 우리 많은 멤버들한테는 무슨 사막의 오아시스 내지는 신기루 마냥.
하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리고 약간 도달하기 어려운 어떤 목표?
네. <laughs> 네.
<laughs> 에베레스트 산처럼 느껴지는 것이 또 파워팀이기도 해요.
네.
그런데 잘 되는 세 가지 이유.
맞아요.
이미 잘 되고 있다는 가정하에 왜 잘 되는 것인가를 우리가 들어보면 내가 또 뭘 보완해야 할지도 들리겠네요, 오늘.
예. 네. 네.
네.
파워팀이 점점 잘 되는 파워팀이 늘고 있는 추세예요.
네네네.
이 파워팀이란 개념 자체가 BNI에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BNI가 36년이 됐는데 파워팀이라는 개념이 나온 거는 채 10년도 안 됩니다.
네. 아, 10년도 안 됐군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는 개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파워팀을 소개한 다음에 많은 역사를 거쳤죠.
네.
성장 코디를 정해서 이제 의장님이 성장 코디한테 성장 코디님 파워팀 구축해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네, 업종을 분류하고, 네, 짝을 지어서 발표를 해주시죠.
업종 분류하고 짝을 지어서 발표를 해줘요. 발표를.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파워팀이에요.
네, 여러분, 요 세 분이 파워팀이십니다.
<laughs> 맞아요.
요 네 분이 파워팀이십니다.
네.
이렇게.
인도에서 그 중매 결혼하듯이.
<laughs> 근데 제가 말씀 이렇게 드리지만 이런 방법도 저희 이제 챕터에서 굉장히 오랜 과거, 오래 전에 했던 형식이죠.
아, 네.
요새는 이렇게 안 하죠.
이렇게 대부분 안 하죠.
네, 그게 많이 발전한 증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렇게 해서 한번 했다가 망하고, 여러 번, <laughs> 여러 번, 예, 예.
한 번만요. 여러 번. <laughs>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거쳤죠.
맞아요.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러면 이제 referral 파트너들만 쫙 붙여서 하는, 이렇게 하는데 우리도 그거 배워서 왔으니까 우리도 그게 처음이잖아요.
네. 그쵸.
referral 파트너만 붙여야 된다. 했더니 또 그것도 잘 안 돼. 그 P 단계까지 가는 사람들을 몇 명 모으자니까 뭐 100년 걸릴 것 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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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진화를 했어요.
네.
이제는 파워팀 워크샵 여러분 챕터에서 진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훨씬 더 진화된 컨텐츠로 파워팀 워크샵 하면은 챕터에서 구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제가 Excellent 챕터라는 챕터에서 온라인으로 파워팀 워크샵 진행을 했었는데 많은 도움이 됐다라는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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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은 진행되고 있는 파워팀이 잘 되는 이유를 오늘 이제 세 가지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네.
네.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요.
네.
파워팀에 참여하는 분들이 파워팀이 구축한 조건이기도 한데 타겟 마켓이 어디인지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요.
네. 네.
파워팀 구축 잘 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노리고 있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핵심 고객은 여기야 라는 걸 압니다.
네.
예를 들자면 그냥 나는 호텔을 대상으로 주로 고객이 호텔이 많아 라는 정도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호텔에는 뭐가 있죠?
네.
부서가 크게 두 개의 부서로 나누어요.
어떻게요?
예를 들어서 연회부가 있고 뭐 객실부가 있다든가 뭐 이렇게 나뉩니다.
네네네.
그러면 <laughs>
별로 나뉘는 줄 알았잖아요. 4성급, 5성급. <laughs>
자, 그러면 같은 호텔이지만 연회부에서 소개를 받잖아요.
네. 네.
그 담당자를 소개를 받으면 거기에서 객실 담당이라든가 이런 식음료 담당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하려면은 또 한 단계 소개를 거쳐야 되는 거예요.
거쳐야 되겠죠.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타겟 마켓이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나는 연회부 담당인데 그 담당인데 주로 그냥 연회부가 말씀하신 것처럼 5성급의 호텔의 연회부인지 아니면 뭐 4성급인지 아니면 나는 모텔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핵심 그 타겟 마켓이 달라지는 거죠.
네. 네. 네.
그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아하.
이걸 알아야지 예를 들자면 5성급의 연회부를 담당하는 사람을 모아야지 파워팀이 되는데 호텔을 대상으로 이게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해서 파워팀을 모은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나는 5성급을 대상으로 하는데 여기 오신 분은
네. 그렇죠. 파워팀이라고 묶여있는 분이,
파워팀 못 껴 있는데 숙박업소에 소모품을 납품하는 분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대상이 주로 전부 다 모텔이야.
그쵸. 네. 맞지 않죠.
안 돼요, 협업이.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타겟 마켓이 어디인지 정확히 알고 있다.
네.
그 타겟 마켓은 예를 들어서 B2B인 경우에는 어떤 부서인지, 거기에다 직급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B2C인 경우에는 성별이 뭔지, 연령대가 뭔지, 예를 들자면 보험이다.
네.
보험이면은 내 고객이 주된 타겟이 40대인지 50대인지 미혼인지 기혼인지 이혼인지 아니면 남성인지 여성인지 주부인지 아니면 직장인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이 세그먼트에는 강점이 있어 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네. 음. 음. 네.
자, 첫 번째 타겟 마켓. 두 번째는 타겟 마켓하고도 관련이 있는데 핵심 분야를 본인이 잘 선택을 합니다.
음. 이거는 어려운 일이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욕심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
맞아요. 할 수 있는 게 많죠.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으니까 이거저거 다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싶죠.
맞아요. 맞아요.
네. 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아직 파워팀이 안 되나 봐요.
<laughs>
<laughs>
그 회사에서 교육하는데 HR 같은 데서 강사들한테 연락을 해요.
네. 네. 네.
강사분한테 강사님, 저 이런 분야 그 리더십 관련해서 강의 좀 부탁드릴 수 있나요?
<laughs> 음.
네, 당연히 가능하죠.
네.
아니, 고맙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러면은 예절 같은 거 분야는 어떻게 되시죠? 아니, 당연히 그것도 하죠.
어.
시간만 주시면은 뭐 그런 어떤 거든 다 가능합니다.
시간만 주시면 공부해서 하려나? <laughs> 그 강사는?
이게 강의를 하는 스킬이 있으니까 뭐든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막
강사분들 요즘 지금 뜨끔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아, 아니, 과거에 저도 그랬었어요.
아, 그랬었어요?
왜냐하면 이걸 놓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네.
이런 거가 변호사님들도 있어요.
다 됩니다.
변호사님, 법률에 관련된 건 다 됩니다.
어.
뭐 이런 거.
변호사니까. 네.
변호사니까.
<laughs>
그런데 파워팀을 잘 구축하는 분은 핵심 분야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내 핵심 분야가 아닌 거에 대해서는 욕심 안 부리고 요거 잘 할 수 있다.
음. 네.
다음에
네.
마지막으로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마인드셋의 문제인데
음.
적극성과 개방성을 갖고 있다. 그냥 파워팀을 하기 위한 마인드가 있는 거예요.
네네.
뭐냐 하면 파워팀 하려면은 그 파워팀을 누가 붙여주겠어요?
<laughs> 자기들이 해야지.
자기가 해야 돼. 자기가.
<laughs> 내가 해야지, 내가.
자기가 초대도 하고 우리 챕터에 파워팀 후보가 될 만한 업종이 전문 분야가 있으면 그분한테 one to one 신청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초대 같은 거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음.
그리고 그다음 적극성과 개방성이라고 했는데 오픈하는 거예요.
네.
오픈. 이게 되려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기 고객을 선뜻 오픈해서 공유할 수 있어야 돼요.
음. 네. 아하. 네.
근데 그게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래, 너부터 먼저 한번.
<laughs> 내 거 제일 꼴찌 하나 열고 너 뭔데 1, 2, 3이 돼봐.
이런. <laughs> 네네네.
이렇게.
그 사람이 그런 게 있는데 파워팀 구축하는데 제일 빠른 방법은 내가 먼저 한번 열어보는 거다. 그래서 이 세 번째 그런 마인드를 갖추는 것.
네.
요 세 가지를 좀 염두에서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빠르게 파워팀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미리 예고드리자면 다음 주 주제가 파워팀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이제 준비하고 계신데 요거 세 가지를 잘 못하면 <laughs> 안 되는 이유 아닐까 하는 생각이 또 들면서 <laughs>
네. <laughs> 야, 제가 고대 영문과 요거가 좀 의심스러울 때가 조금 있었는데 이렇게 출제자의 의도를 읽는 걸 보니까 야, 역시 스카이 나오신 분이다, 이분이.
네. 다음 주가 더 기대됩니다. 그래도 일단 이번 주에 파워팀이 잘 되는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짚어보자면 첫 번째는 타겟 마켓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
네.
두 번째는 핵심 분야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 나의 핵심 분야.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마인드셋 중에 적극성과 개방성을 가지고 있느냐.
네. 마무리하면서 파워팀 할 때 도움을 디렉터한테, 전문적인 디렉터한테 도움을 받으셔라.
네. 네. 디렉터께 요청하라.
네.
내가 잘 안 되고 있다면 혹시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이 모자라서 그런 것인지 반성의 시간을 일주일 갖고 다음 주에 요거 안 하면 된다고 얘기하실 것 같은데 안 되는 세 가지 이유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